공통과목 평균이 낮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바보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학년도에 새롭게 도입되는 수학, 국어 선택과목 원점수 조정에 대한 얘기를 해볼 텐데요. 먼저 이천이십일 학년도 과탐 표준점수 공식을 보면 내 점수 빼기 내 집단의 평균을 표준편차로 나눈 다음 십을 곱하고 오십을 더해주는 그런 방식이었어요. 그러니까 내 집단에서 내가 우리 집단의 평균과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냐, 그거를 이제 표준 점수로 내고 그거를 대학 입시에서 반영을 했거든요. 자, 그럼 이건 과연 합리적인가? 그걸 보면은 보세요. 여기 이렇게 집단 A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집단 B가 있다고 쳐요. 누가 더 잘해요? 여기 있는 학생하고 여기 있는 학생하고 누가 더 잘해요? 모르죠? 그러면 같은 점수를 맞은 여기 있는 학생하고 여기 있는 학생하고 누가 더 잘해요? 이 학생이 더 잘해요. 지금 현재 평가원이 낸 공식에서는 이 학생이 더 잘한다고 봅니다. 근데 실제로도 이 학생이 더 잘하냐? 그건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 시험과 이 시험은 다른 시험이고 이 집단과 이 집단은 다른 집단이기 때문이에요. 이 집단에 있는 학생들이 공부를 잘해서 이렇게 평균이 높은데 이 점수를 맞았어요. 근데 이 집단의 학생들은 공부를 못해요. 그래서 이 점수를 맞았어요. 공부를 못하는데. 근데 평가원은 이 집단의 이 학생과 이 집단의 이 학생을 비교했을 때 이 집단의 학생에게 더 높은 점수를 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연히 평균이 여긴 높고 여긴 평균이 낮으니까, 평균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이 집단 내에서 내가 평균과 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이 집단에서 내가 평균과 가까우니까 점수가 높아지고 점수가 낮아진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현재 지구과학 그리고 물리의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물리화학, 지구과학, 생명. 그렇기 때문에 그 과목별 표본의 차이가 있는데, 분명 있는데 그걸 반영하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물리 선택자와 화원 선택자들에게 고통을 안겨주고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 학년도 수학 국어도 지구과학이나 생명처럼 이렇게 허수가 많은 데로 가야 하나 고민이 되실 텐데, 근데 그때와는 달라요. 여기 이천이십 학년도, 아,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학 국어 선택 과목 원점수 조정 공식을 가져왔는데, 자, 이게 뭐냐? 이게 내 선택 과목 조정 점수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가 성적표에서 받아왔던 표점과 같은 거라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는 비슷해요. 이게 선택 과목의 표준편차, 표준편차죠. 그리고 선택 과목의 평균, 그리고 이게 내 점수예요. 이게 내 점수에서 선택 과목 평균을 빼고 그걸 표준편차로 나눴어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여기 위에 있는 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조정 공식과 비슷해 보일 텐데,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이걸 더해줘요. 이게 뭐냐? 이게 바로 그 나랑 같은 선택 과목자들의 공통과목 평균이에요. 같은 집단의 공통과목 평균이라고 할게요. 같은 집단의 공통 평균. 자, 그러면 이거는 높을수록 불리해지잖아요. 우리 과목 선택자 평균. 우리 집단이 못해야 내 점수가 높아지는데, 그쵸? 우리 집단이 선택 과목을 못 봐야 내 점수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낮아야 좋은 거예요. 근데 또 여긴 또 달라요. 우리 집단이 공통 과목을 볼 건데 그 공통 과목 평균이 높아야 플러스가 되니까 높아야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또 높아야 좋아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우리 과목이 못해도 좋고 못해도 좋으면 이걸 어떻게 계산하냐. 근데 이거를 간단한 분배 법칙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계산해 왔는데 이게 뭐냐면 선택 과목, 공통 과목의 평균을 선택 과목 평균으로 나눈 거예요. 아, 평균이 아니라 표준 편차를 나눈 건데 이게 거의 몇과 흡사하냐? 이십육 분의 칠십사와 흡사하게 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공통 과목이 점수가 더 높고 선택 과목의 점수가 더 낮으니까 이렇게 일단 보정을 한번 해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상수에 가까우니까 딱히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요. 신경을 쓸 필요가 있는 부분은 바로 옆에 있는 부분인데, 자, 다시 나왔죠. 내 점수. 내 점수에서 우리 선택 과목 평균을 빼요. 선택 과목 점수죠.
선택 과목 평균을 뺍니다. 그리고 빼기 빼기니까 더해주는 거죠. 그 이십육 분의 칠십사를 거꾸로 한 거니까 칠십사분의 이십육, 이건 거의 상수죠, 얘도. 에다가 같은 집단의 공통과목 평균을 더해줘요. 그럼 그게 이게 딱 보이게 되죠. 여긴 상수고 여기는 상수인데, 그러니까 공통과목 점수가 더 높으니까 그거를 선택 과목에 맞게 곱하기 칠십사분의 이십육을 해줘서 비슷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비교를 할 수 있게. 그러면 이제 딱 보이죠. 딱 이렇게 보시면 내 점수가 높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걸 뺀대요. 근데 이걸 빼는 게 뭐냐? 우리의 선택 과목 평균에서 같은 집단의 공통과목 평균을 뺀 거를 뺀대요. 그럼 이게 결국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복잡한 식이 아니라 글씨로 써보면 제가 좋은 거는 파란색, 나쁜 거는 빨간색으로 써볼게요. 내 점수에서 우리 집단의 선택 과목 평균을 빼고, 그리고 같은 집단의 공통과목 평균을 공통평균을 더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한 번에 알 수 있게 되죠. 내 점수가 높아지려면, 이 내 점수 말고 조정 점수가 높아지려면 일단 내가 점수를 평균보다 잘 받아야 돼요. 그리고 근데 같은 집단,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과목에 내가 만약 기하를 선택했으면 기하 선택자들의 공통 과목 평균이, 그러니까 수원수투 보는 거 있잖아요. 그 평균이 높을수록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럼 이 의도가 뭐냐? 결국 난이도 보정을 해주겠다는 건데, 난이도 보정을 어떻게 해주냐? 그 전에는 난이도 보정을 그냥 표본의 차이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아, 어려운 시험이었구나. 그럼 여길 맞았으니까 더 잘한 애구나, 얘보다. 그냥 이렇게 한 건데, 이제는 같은 집단 공통평균을 이렇게 더해줌으로써 어떤 집단인지까지 고려를 해서 난이도 보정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자, 다시 여기로 돌아가서 이 집단 A가 있고 B가 있죠. 이게 만약 선택 과목이라고 쳐요. 그리고 공통 과목이 이렇게 두 집단이 봤는데 여기는 공통 과목을 이렇게 봤고 여기는 공통 과목을 이렇게 봤어요. 자, 그럼 어느 집단이 더 잘해요? 이 집단이 더 잘하죠. 그리고 이, 이걸 그대로 선택, 선택 과목에서도 이렇게 보고 이걸 그대로 선택 과목에서 이렇게 봤으면 사실 얘와 얘는 동일한 거예요. 그쵸? 난이도가 똑같은, 결국 난이도는 A와 B가 똑같았다는 거죠. 똑같은 점수를 맞았고. 그러면 똑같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과학탐구에는 그동안 이런 게 없었잖아요. 그 공통 과목이 없었단 말이에요. 과탐에는. 그래서 이런 보정을 할 수가 없고 불합리하게도 이 친구는 친구보다 점수를 덜 받게 되는 거예요. 제 물리 점수처럼 표점 육십사 점. 근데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이 학년도의 수학 국어는 공통 과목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 선택 과목 집단 A가 있고 B가 있다고 가정해보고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자면 얘네 선택 과목은 A는 이렇게 봤어요. 가운데 몰려있죠. 그리고 공통 과목도 이렇게 봤어요. 그러면 공통 과목에 비해서 선택 과목이 더 어렵지 않다는 시험이니까 이 식에서 보정이 들어가진 않겠죠? 영 점, 그러니까 보정이 영 점 들어가겠죠? 근데 B 선택자들이 있어요. B 선택 과목을 이렇게 봤어요. 근데 B 선택자들이 공통 과목을 잘 봤어요. 얘네들이 잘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봤어요. 자, 그동안에는 이것만 보고 이걸 가리고 이렇게 보고 똑같네? 분포가 똑같네? 그러면 여기 맞은 애나? 여기 맞은 애나? 여기 맞은 애나? 여기 맞은 애나? 점수가 똑같겠네? 이렇게 하고 시험을 점수를 평가해서 낸 건데, 자, 이제 공통 과목이 생겼죠. 이 공통 과목 이걸로 기준을 잡는 거예요. 얘네가 공통 과목을 볼 때도 이렇게 봤네. 선택 과목을 볼 때도 이렇게 봤네. 아, 그러면 A 시험은 공통 과목에 비해서 어렵지 않았구나. 그쵸? 근데 B가 있어요. 공통 과목 얘네들이 이렇게 봤죠. 근데 선택 과목은 더 평균점이 낮게 이렇게 봤죠. 자, 그러면 어느 게 더 어려워요? 공통 과목보다 선택 과목을 얘네들이 더 못 봤으니까 얘가 더 어려운 시험이겠죠. 그니까 얘한테 보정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 보정을 어떻게 해주냐? 이거를 옮겨요.
이거를 이렇게, 물론 공통 과목 점수가 더 많으니까 여기 이 상수로 보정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옮기고, 여기 평균이 있죠. 이만큼만큼 더 어려웠다는 거니까 이만큼만큼을 더 더해주겠다, 얘네한테. 왜냐면 어려운 시험이었으니까. 그걸 어떻게 판단하냐? 공통 과목으로 판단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만큼을 B 선택 집단에게 더 더해주겠다는 이런 뜻이겠습니다. 이게 잘못 이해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잘하는 집단이 잘하는 집단에 점수를 더해주는 거냐? 그게 아니라 공통 과목 선택 집단들의 공통 과목 분포를 보고 선택 과목 분포를 봐가지고 선택 과목의 객관적인 난이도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잘하는 집단에 점수를 더해주는 게 아니라 얘네가 잘하는 집단이잖아요. 예를 들어 그냥 딱 봐도 얘네가 기, 미적 선택자들 같고 얘네가 딱 기하 선택자들 같잖아요. 근데 만약 미적 선택자들이 공통 과목도 이렇게 보고 선택 과목도 이렇게 그 여기 있는 점선처럼 봤다면 보정이 사실상 들어가지 않는 거죠. 왜냐면 선택 과목 평균과 공통 평균이 이렇게 똑같 또이또이 할 거니까 보정이 안 들어가겠죠. 근데 여기 있는 실선처럼 이렇게 선택 과목이 더 어렵다? 그러면 보정이 이렇게 들어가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이렇게 보정을 해주니까 사실상 이 중위권 그리고 상위권까지 그리고 하위권까지 모두 포괄하는 친구들은 사실상 뭘 선택해도 의미가 없어요. 그냥 자기가 잘하는 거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극상위권과 극하위권의 얘기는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이제 선택 과목이 두 개잖아요. 국어랑 수학. 그래서 언매, 화작 둘 중 하나 선택하셔야 되고, 기하, 미적, 확통. 물론 이과니까 기하, 미적 중에 하나를 잘 선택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걸 모르고 허수가 많은 막 확통에 가자 막 이랬다가 확통은 공통과목 평균이 낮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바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이제 아셨으니까 제대로 선택 과목 선택하시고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